안녕하세요. 미싱하는 쮸남매맘입니다. 오늘은 기본 지퍼 파우치를 만들어 볼 거예요. 완성 사이즈는 15 곱하기 15예요. 처음에는 지퍼를 먼저 달아줄 건데요. 저는 수용성 양면 테이프를 사용했어요. 겉면이 서로 마주닿게 고정해 주세요. 그리고 1cm 박음질 해줄게요. 노루발은 지퍼 노루발로 바꿔주고 시접 1cm로 박음질 해줍니다. 원단을 뒤집어서 0.2cm 상침해줄게요. 상침을 해주면 원단이 고정돼서 더 완성도가 높아져요. 반대쪽도 동일한 방법으로 지퍼를 달아줍니다. 시접 1cm로 직선 박음질 해주세요. 바늘을 아래로 고정한 후 지퍼 슬라이더를 노루발 뒤로 넘겨주세요. 뒤집어서 상침해주세요. 지퍼 남은 부분은 가위로 잘라줍니다. 이제 고리를 만들어 볼게요. 바이어스 만드는 것처럼 만들면 돼요. 반을 접고 그 선에 맞게 안쪽으로 또 접어줘요. 그리고 0.2cm 상침해주세요. 마음에 드는 부분 4cm를 잘라서 사용할 거예요. 지퍼 아래 3cm 아래로 고리를 달아줄 건데요. 아까 자른 고리를 반을 접어 표시한 부분에 0.5cm로 고정 박음질을 합니다.
겉감은 겉감끼리, 안감은 안감끼리 창구멍 제외하고 1cm 박음질 합니다. 뒤집기 전 가장자리 부분은 잘라주세요. 두꺼우면 뒤집었을 때 예쁘지가 않아요. 이제 창구멍을 통해 원단을 뒤집어 줍니다. 창구멍은 상침해서 막아줄게요. 원단 정리해서 넣어주면 완성! 모두 예쁜 파우치 만드세요.